안녕하세요. 국민의힘 장석환 고양시을 후보입니다. 이제부터 본선 후보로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. 어제 경선 여론조사 결과 당원 및 동료 시민 여러분들의 지지로 본선 후보로 선택받았습니다. 먼저 같이 경선에서 선의의 경쟁을 펼쳐주셨던 이정형 후보를 비롯한 모든 후보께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 모든 결과는 덕양구민과 동료 시민 여러분들의 응원과 지지 덕분이라고 확신합니다. 이제는 본선 후보로 당당하게 총선에서 압도적으로 승리를 가져오겠습니다. 덕양의 확실한 변화를 저 장석환이 꼭 이끌어내겠습니다. 더욱 겸손하고 진정성 있게 덕양의 발전과 덕양구민 여러분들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